이번 시간에는 교육훈련의 평가와 생애학습 조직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담당의 김성철 교수입니다. 이번 교육훈련에 대해서는 첫 번째는 교육훈련의 개념과 목표, 그리고 교육훈련의 필요성과 프로그램의 설계, 교육훈련의 유형, 그리고 교육훈련의 기법, 그리고 이제 이 시간에는 교육훈련의 평가와 생애학습 조직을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교육훈련의 평가 중 교육훈련 평가의 필요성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음, 계획이 수립되고 그 계획에 의하여 실시된 교육훈련이 그 목적을 달성했는가 하는 것을 평가해야 하며, 평가를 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사항을 고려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기업의 장기 경영 계획과 관련하여 실시되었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아야 됩니다. 두 번째는 필요로 하는 사항은 충분히 다루어졌는가 라는 것도 보셔야 되고요. 세 번째는 교육훈련 기법은 적절하였는가. 네 번째는 목표, 다시 말하면 정보라든지 지식이라든지 기능의 습득 또는 태도의 변화 등은 잘 달성되었는가 보셔야 됩니다. 다섯 번째는 업적은 향상되었는가. 그리고 여섯 번째는 어떠한 개선이 필요한가. 마지막 일곱 번째는 그 결과는 다른 인사관리 제도에 어떻게 반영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살펴보고 고려해야 될 줄로 압니다. 네, 본 그림은 앞부분에서 이야기했던 grid 훈련에서 나왔던 거지만 이 블레이크와 모우턴이 제시했던 managerial grid라고 그러죠. Managerial grid에 대한 하나의 이야기를 잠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grid man이 이 훈련이라고 하는 것의 목적을 보면은 관리자의 리더십을 인간과 직무에 대한 관심이 모두 grid가 구 점 구 똑같이 구 대 구로 형이 되도록 유도하는 데 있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이 기법은 관리자 개개인을 managerial grid 상에서 구, 구 콤마 구로 그 바라보는 건데 이 리더를 발전시킬 수 있고 또 조직 전체의 분위기를 혁신시킴으로써 전체적인 팀워크의 사기 진작에 기여할 수 있는 방안으로 평가되고 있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러나 이 모델은 managerial grid 자체 한계가 있다는 것이죠. 즉 다시 말하면 구 대 구형의 리더십은 매우 이상적인 유형으로서 현실성이 결여되어 있다는 한계점을 가지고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위치에 와 있습니까? 컨트롤형, 이상형, 무기력형, 과업형, 아니면 중도형, 어느 형에 와 있는지 인간과 직무의 관심 속에서 여러분의 포지션을 한번 다시 한번 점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교육훈련의 평가 대상과 방법에 있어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교육훈련의 평가라고 볼 때 그런 교육훈련의 평가에는 첫 번째는 훈련 참가자를 대상으로 한 개별적인 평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개별적인 평가 방법에는 교육훈련의 종료 시 참가자 개인을 상대로 특정한 지식, 기술 등의 습득 정도에 대하여 평가함으로써 설정된 목표를 달성하였는가 판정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그 교육훈련이 경영 성과에 미친 영향에 평가하는 전체적인 평가로 분류할 수 있다라고 보는 것이죠. 이러한 교육훈련의 결과를 평가하기 위한 기준은 그 목적에 따라 다르게 제시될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계량화할 수 있는 양적 기준과 혹시 어, 행동과학적 측면에서 계량화할 수 없는 질적 기준으로 분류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양적 기준에 의한 평가 기준으로서 생산량, 단위당, 생산 소요시간, 그리고 재해율, 불량률, 그리고 재해 소모율, 그리고 결근과 또는 이직률, 판매량 등을 들 수 있다는 것이죠. 질적 기준에 의한 평가 기준으로는 노동의욕과 그리고 갈등, 스트레스 수준, 분위기, 그리고 자신감, 동기부여, 그리고 애사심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평가를 한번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전체적인 평가를 볼 때 어, 우리가 볼 때 교육훈련의 효과를 측정하는 방법으로는 일반적으로 동일한 평가 기준을 이용하여 훈련 전과 후를 평가하여 전후 비교법을 볼 수 있죠. 그리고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 간의 결과를 평가하는 표준 기본 비교법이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교육 효과를 시험을 통해 측정하는 테스트법이 있다는 것이죠. 또한 동일한 훈련을 되풀이할 경우 실제적인 훈련의 효과를 측정하기 위하여 훈련 집단의 평균값과 특정 집단의 평균값을 비교하는 평균 비교법과 관찰법, 그리고 면접법, 자료 분석법 등이 있다는 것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교과서의 백십삼 페이지죠. 교육훈련의 표 오 다시 이 부분을 꼭 참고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평가 단계의 내용이 있는데요. 이 반응 속에서 나름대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분류를 볼 수 있죠. 반응 수준과 학습 수준, 행동, 그 다음에 결과 수준을 볼 수 있겠고요. 내용에 대한 부분도 한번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반응 수준에서는 자체의 평가, 훈련 프로그램의 내용과 프로세스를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학습 수준에서는 학습 내용의 이해와 습득, 행동, 행동평가에는 태도와 행동의 변화, 결과에서는 이제 실적에 얼마만큼 향상됐는가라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이제 평가 방법을 본다면 어, 질문지 또는 면접 간담회가 반응 수준을 타서 알 수 있겠고요. 학습 수준 같은 경우 보면 테스트, 과제, 실습, 그 다음에 강사와 상사의 의견서 면접 이런 것을 볼 수 있겠고요. 행동에 따라서 볼 때는 실습 보고서, 과제 보고서, 실습 개선 보고서, 출근율, 인사고과, 의견서, 면접 이런 부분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결과로 볼 때는 생산과 실적에 대한 자료, 그 다음에 개선 보고서, 간담회 등을 살펴볼 수 있다는 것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교과서에 있는 자료를 다시 한번 올려서 이쪽에서 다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음, 말씀드린 대로 분류와 내용과 평가 방법 중에서 특별히 평가 방법에 대한 내용을 보면은 어, 일 번의 반응수, 반응에 대한 부분은 이제 질문지, 면접, 간담회를 통해서 체크가 될 수 있겠고요. 학습의 수준을 어떻게 볼 수 있는가라고 할 때는 테스트하거나 과제, 실습, 또 강사, 그리고 강사의 의견서, 면접 이런 부분으로 본다는 것이죠. 행동과 결과 수준은 조금 전에 설명한 대로 다시 한번 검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다음은 이제 생애학습 조직을 함께 볼 텐데요. 생애학습 조직의 개념과 중요성 중에서 먼저 학습 조직의 중요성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조직의 중요성이 왜 중요한지를 좀 더 구체적으로 본다면 조직 구성원이 팀워크를 중요시하고 또 공동으로 함께 배우고 불편한 것은 극복하려 하고 새로운 것을 배워가면서 지속적으로 향상을 도모해가는 조직을 학습 조직이라고 합니다. 급변하는 환경 변화에 적응하기 위해서 자신의 지식이나 또 기능을 항상 습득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생애 학습 사회화에서 경영 조직도 생애라는 부분, 다시 말하면은 이런 학습 조직으로서의 변화가 요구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와 같이 이, 이와 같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그 인재 육성은 일시적인 것이 아니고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고, 이러한 지속적인 육성에 의해 개인의 커리어가 형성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조직학습을 볼 때 바로 최초로 제창한 사람은 아지리스라고 하는 학자가 얘기를 했죠. 그들은 높은 이론적 지식을 소유한 근로자가 조직 내에서 실무를 통해서 학습한다고 하면서 이러한 사람들이 조직이 학습 조직이 된다고 하는 것이 곧, 곧 기본적인 사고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런, 그런 상황에서 볼 때 여러 가지 일들을 제시할 수 있지만 특별히 이제 센지가 제시했던 부분들을 잠깐 살펴보면요. 센지는 조직에서 생활해야 하는 사람들에게는 다음과 같은 사고가 필요하다라고 여러 가지를 제시했죠. 첫 번째가 모든 것은 상호 복잡한 관련을 갖고 있는 체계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시스템, 시스템이라고 했죠. 체계를 system thinking을 가져야 된다라고 한 것이었고요. 두 번째, 이 센지가 제시한 것은 개인으로서 성숙되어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세 번째는 학습하고자 하는 정신 자세가 준비되어 있느냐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참 중요한 것이죠. 이 비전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네 번째는 비전을 공유하고 있느냐. 그리고 다섯 번째, 팀으로서 학습을 해 나가는 것이다 라고 해서 팀 러닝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매우 의미 있고 특별히 사회복지 현장에서도 이 부분은 매우 깊이 생각하고 또 함께 고려해야 될 사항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 과목이 인적자원관리론이지만 사회복지적 인적자원관리라고 하는 프레임 속에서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인사관리를 공부하든 인적자원관리를 공부하든 이 부분이 이 social welfare와 어떠한 관점을 갖고 보아야 되느냐. 특히 이 social welfare management라고 하는 이 복지 경영적인 시각으로 인사관리와 인적자원관리를 사회복지를 바라보는 것이 바로 이 과목의 하이라이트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라는 걸 꼭 잊지 마시고 어, 맥락과 맥락, 절과 절을 지나갈 때마다 아, 이 부분은 어떻게 사회복지와 접목시킬 것인가, 특히 사회복지 현장에서 이 문제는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 것인지, 또 더 나아가서는 사회복지 정책에서도 이 경영학이 이야기하는 인적자원과 인사관리를 어떠한 맥락에서 끌어들이고 우리가 네트워크를 하고 우리가 이것을 involve 할 것인지 이 부분을 깊이 생각하면서 우리가 한, 한 단계 한 단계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볼 것이 이제 학습 조직에 대한 목표인데요. 이 부분도 매우 중요한 포커스가 있는 것으로 우리가 어, 사료할 수 있는데요. 학습 조직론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얘기할 때 이 조직에서 얘기하는 성공하는 사람들은 어떤 케이스냐라고 볼 때 사람은 학습하는 방법을 학습할 수 있는 스킬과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으로서 그들은 개인주의적 영웅의 형태로서 학습하는 것이 아니라 협력하면서 co-work하는 것이죠. 협력하면서 학습하는 것을 중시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학습 조직이라고 한다는 것은 이 개념상 자신의 경험과 과거의 역사로부터 학습하고 또 타사의 경험과 또 행동으로부터의 학습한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하여 습득된 지식을 신속하고 그리고 효율적으로 조직 내에 공유하고 축적하는 것이다 라고 보는 것도 매우 중요한 초점이 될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체계적으로 본다면 학습 조직의 인적자원관리 중에 학습의 내용을 살펴보면요. 이 성공적인 학습에는 바로 학습 능력을 필요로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교육의 내용은 단기적으로 유익한 기능의 전수이기 때문에 기초적인 것이지만 지속적인 학습 능력의 개발로 그 개발로의 이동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인재 육성은 즉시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의 양성이라고 하는 특징도 있고, 이러한 능력이란 급변하는 환경 변화로 인하여 매우 빠르게 그렇게 진부화하는 위험이 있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시대의 변화에 능동적으로 적응할 수 있는 기본적인 능력의 양성이 중요하고, 이것은 바로 경력 개발이 추구하는 바로 기본적인 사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맥락으로 볼 때 나름대로 우리가 이 학습하는 사람들에 대한 부분, 더 나아가서는 이 학습 능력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세 종류의 사람으로 분류된다는 것이죠. 첫 번째는 동작이 민첩하고 적극적인 학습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생애를 통한 경험으로부터 의미를 발견하고 이로부터 학습하려고 하는 조직에서 한 십 퍼센트 내에 존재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이죠. 또 두 번째는 소극적인 학습자가 있다는 것이죠. 또는 수동적인 학습자라고도 볼 수 있는데 이것은 조직 내에 육십 퍼센트 정도가 이 부분에 해당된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학습 거부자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런 의미에서 창조적인 것을 거부하고 말하는 대로 또는 과거의 관습대로 행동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바로 조직 구성원의 삼십 퍼센트에 해당된다는 것이죠. 자, 그럼 여러분들은 이 첫째, 둘째, 셋째, 적극적인 학습자, 수동적인 학습자, 학습 거부자, 자, 여기에 어디에 속하시는지 한번 스스로 한번 진단해 보시고, 스스로 한번 이 위기 속에, 어떤 사람들은 위기, 사실은 위기, 이런 위기가 역사 이래 사실 우리들의 생애에 흔치 않은 경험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도 어, 강의를 하면서 처음으로 이러한 대면 수업이 아닌 비대면 수업으로 진행하면서 많은 어, 고민도 했고, 또 이걸 어디까지 해야 될 것이고 어떻게 할 것인지 어, 상당히 고민을 했지만, 나름대로 스스로 이 기회를, 기회를 또 다른 기회로 한번 삼으면서 어, 저 자신을 한번 관리하고 또 다지고 점검하고 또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갖게 됐는데요. 여러분도 아마 이 기회를 어떤 사람들은 거부하고 어떤 사람들은 이 부분을 그냥 어, 나름대로 어떻게 소홀히 여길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이 기회를 어, 그냥 좀 어, 관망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아, 제가 보기에는 여러분들이 좀 더 적극적으로 이 기회를 더 자기를 개발시키고 더 발전시키고 더 자기 자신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그런 절호의 찬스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부정적으로 보면 한없이 부정적이겠죠. 그렇죠? 뭐 수업의 내용도 그렇고 얼굴도 못 보고 강의하고 어, 뭐라 그럴까 좀 여러 가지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지만 이것은 오늘 이 한국의 문제만이 아니라 전 세계, 전 인류의 문제고 이 역사에 정말 길이 길이 남고 슬픈 현실이죠. 지금 이 순간에도 수없이 많은 사람이 이 세상을 떠나고 정말 이 지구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라고 하는 그러한 위기와 함께 이 지구를 어떻게 살릴 것인지라고 하는 그런 절박함 속에서 우리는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이 나라와 이 민족과 이 인류를 구할 수 있는 주인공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어떻게 하면 이것을 회복시킬 것인지, 그냥 정부만 바라보고 정책만 바라보고 시간만 바라보고 누군가가 하겠지, 어떤 의료인들이 뭔가를 발견해내겠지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이걸 정말 심도 있게 why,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이걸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이 why와 how에 대해, how에 대해서, 그리고 나는 here and now에서 지금 무엇을 할 것인지 이 부분을 끊임없이 question mark를 던지면서 이 문제를 해결한다면 여러분들은 이 위기 속에 새로운 도약을 할 것이고 이 위기 속에 새로운 길을 여러분들은 볼 것이라는 것이죠. 아마 이 위기 속에 많은 사람들이 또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여러분들이 학업에 더욱더 매진하시고 더욱더 적극적인 참여자가 되시기를 거듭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생애학습조직 중에 학습조직의 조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직 내에 학습활동의 조직과 또 조직 구성원에게 충분한 이익을 부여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조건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조직은 전략적 사업계획을 구비해야 하며 이것을 실현할 수 있는 근로자의 기능과 지식에 관한 사항이 명시되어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모든 학습 욕구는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경영자는 새로운 학습 요구가 나타나면 즉시 이것을 발견하고 확정하고 그 욕구에 대응하는 준비를 동시에 우리는 이것을 실행해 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세 번째, 학습과 직무는 가능한 한 통합시켜야 한다는 것이죠. 모든 근로자에 대해서 그들의 일상생활에서 수반되는 문제 그리고 과제 또는 성공으로부터 학습하는 것이 장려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네 번째, 최고 경영관리자는 이 특별히 경영자 관리자층은 일반 근로자의 또 능력 개발이 기업 내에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가를 주기적이고 공식적으로 검토해야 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경영자층은, 경영자들은 관리자층, 특히 관리자층 또는 일반 근로자 이런 능력들이 기업 내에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주기적이고 공식적으로 검토해서 확인해야 된다는 것이죠. 마지막 최고 경영자층은 지속적인 능력 개발에 대한 투자의 중요성을 인식하여 학습에 대한 투자는 최우선시 되어야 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인재 육성의 환경 변화에 대해서 살펴볼 때요. 고객의 입장에서 발생하고 있는 욕구의 변화에 대응해서 자신의 변, 자신이 변화해 가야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고객이 바뀌고 있고 고객의 욕구가 변화되고 있다면 내 자신이 변화해야만이 함께 이 일을 해결해낼 수 있다는 것이죠. 고객의 변화에 대한 추세와 경향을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데 그 이유를 두 가지로 볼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기업이 요구하는 인재상은 고객 우선의 행동으로서 고객의 변화에, 변화에 따라서 내가 변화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 인간은 소비하면서 직업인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인간을 육성하는 경영자는 바로 직장에서의 인간 행동에만 초점을 두어서는 안 되고 소비자, 사회인, 가정인으로서의 인간의 행동 및 가치관의 변화에도 주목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새로운 시대의 인재 육성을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성과주의 정착을 위해서는 액션 러닝 등의 현장 중심의 교육훈련을 실시해야만 합니다. 또한 근로시간 단축으로 인한 교육시간 확보의 어려움, 특별히 학습 결과의 시스템 측정을 통해서 시너지 효과를 위해서 e-learning, blended learning 등의 정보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한 교육훈련을 실시해야만 됩니다. 액션 러닝 같은 경우를 보면은 실제 경영 현장에서 경영 성과와의 직결되는 이슈 혹은 과제를 정해진 시점까지 해결하고 이를 통해 개인과 조직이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하는 훈련, 다시 말하면 교육훈련 기법입니다. E-learning 같은 경우는 다양한 형태의 교육 콘텐츠를 통해서 교육자와 학습자, 학습자와 학습자 간의 쌍방향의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하고 학습, 학습자에게 다양한 선택권이 주어지면서 나름대로 참여자 간의 상호 평가가 가능한 온라인 학습 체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Blended learning 같은 경우는 학습자의 교육 성과를 높이기 위해서 다양한 교수 방법, 설계, 전략, 그 다음에 콘텐츠 개발 방식 등에 적절히 혼합하여 실시하는 교육 훈련 기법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토론과 질문은 카톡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